티비 봤는데, 오, 야, 와 이럽니까? 와 이럽니까? 야, 오, 잠깐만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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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좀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안녕. 아줌마, 결혼하면 이제 아줌마라고 하니까 아줌마를 초대해서 아줌마만의 어, 레시피, 음, 음식 레시피, 주부들의 요리 주특기 메뉴. 자기가 뭐 계란말이 잘한다. 어, 이거는 내가 진짜 어떤 누구라도 이 레시피는 좀 가르쳐주고 누가 좀 봤으면 좋겠다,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레시피들, 자기만의 주특기 메뉴. 우리 남편이 어, 집을 나가더라도 언니야 니 집 나갔지? 안아 이 새끼야. 어, 여보 여보 미안 미안 미안. 그래서 죄송 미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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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정도로 자기네 주 그 메뉴가 있을 거야. 그런 메뉴들을 맛을 보고 어, 여러분들 보고 좀 배우고 공유도 하고 어, 추천 즐겨찾기도 누르고 뭐 여러가지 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소개하겠습니다. 들어와 주세요. 야, 여러분들 박수! 게스트분이 나오셨습니다. 일단 자기소개 해야죠. 그래. 이름은 박수진이고요. 나이는 스물일곱 살. 꽃다운 나이에 분재되셨구만. 지혜랑 닮. 오, 아 맞네. 좀 그런 느낌 있네. 어, 이렇게 여러분들 뭐 엄청 맛있게 이렇게 사진도 찍고 엄청 잘하더라고, 이런 걸 음식을. 그러니까 자기가 다 한 겁니까? 음, 이렇게. 오늘 우리 박수진님이 준비하신 메뉴, 어떤 메뉴죠?
닭도리탕 계란말이.
닭도리탕 계란말이요. 매운 닭도리탕의 계란말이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재료 준비는 저희가 싹 다 해놨기 때문에 지금 바로 세팅을 할게요. 짜자잔. 자, 이렇게 세팅을 싹 다 해놨습니다, 저희가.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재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님, 재료 소개해주세요.
그냥 양파, 당근, 버섯, 땡초, 고추장, 간장, 설탕, 고춧가루, 캡사이신.
떡! 어, 야, 이신이 매운 분말. 어, 요렇게 재료 하고요. 그 다음에 계란. 자, 지금 요리 어떻게 시작하면 되죠?
일단 닭 삶아요.
삶아라고요. 어, 자, 살짝 넣어야죠. 이렇게 해야 잡내가 없어진답니다, 여러분들. 모든 주부들, 웬만한 남자들도 다 아는 상식이죠. 오, 그리고 그때 지금 바로 버릴까요?
오빠 이거 물 버려야 돼요.
어, 이 정도면 됩니까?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 물 버리고 올게요. 그 닭만 건지고 오면 되죠.
제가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무거운 거 제가 해야죠. 물 채우고 하는 거 앞에서 보면 제, 저희 때, 그,
종이컵 두세 컵 정도만 채웠어요.
조심하세요.
<laughs> 칼이 왜 이래?
칼이 왜 이상해요? 그, 어, 아, 칼 간지죠. 여러분들, 저는 항상 뭘 하든 간지입니다. 간지. 여러분들 칼이 잘 안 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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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한 개 더.
양파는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요.
아, 양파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다고요? 음.
오, 감자.
저, 저는 버섯을 통으로 썰어요.
이러는데.
이렇게.
아,
이렇게 해야 식감이 더 좋아요.
식감이요. 야, 이 냄비 이거 없었으면 어쩔 뻔했노. 음.
자, 이제 오빠 소스를 만들어요.
소스요. 어이, 벌써부터 소스를.
이거 땡초 마지막에. 고추장.
잠깐 여러분들 재료 비주얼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습니다. 오, 크게 두 번.
전 제 방식대로 만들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게 제일 중요하죠.
저는 간장을 좀 많이 넣어요.
많이 넣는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그 많이 넣어보니까 맛있던데.
오, 짭짤하고 엄청 맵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겁니까?
전 한 여덟 번 정도 넣어요. 숟가락에.
얼마나 뿌려야 되죠?
한 숟가락 크게.
크게 한 숟가락. 됐습니까?
한 스푼. 네.
됐어요. 한 스푼.
넣고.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네.
저는 딱 그냥 잘 딱 보면 딱 느낌이 있어요. 좀 느낌.
느낌요. 음.
노래 잘 부르는 남자 좋아해요.
아, 참.
근데 지금 좋아해봤자 소용없잖아요.
그렇죠. 남편 노래 잘하세요.
썩?
써.
고춧가루는 두 스푼.
어, 이 사람 남편 아니랍니다. 그럼 남편 뭘 보고 결혼한 거죠?
술 취했었어요.
그놈의 술이 문제, 술이 문제야, 술이! 어, 한번, 오, 잠깐만요. 오, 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이건 뭔데요? 매운 거잖아요. 어, 오, 여러분들 요리가 지금 엄청나게 되고 있습니다. 예, 어, 땡초 지금 넣습니까? 오케이. 땡초 지금 넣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메뉴는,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매운 닭도리탕입니다. 근데 맵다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매워 보이진 않아요. 음. 자, 여러분들 간 한번 볼게요. 상당히 맵네요, 조금. 어, 먹어보세요. 이 맛이 맞나요?
근데 이거 좀 졸여야 맛있는데.
물을 좀 넣을까요?
졸여야 맛있어요. 아니면 물 안 넣어요.
아, 졸여야 맛은 있는데 그거보다, 아, 어때요?
네.
원래 이 맛이 맞습니까?
아니요. <laughs> 이게 부엌이 저희 집이라.
그러면요. 어, 예? 아니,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겁니까?
원래 주부들은 자기 집이 아닌 곳에서 요리를 하려면 좀 못해요, 평소보다.
예. 오, 그럼 뭐가 좀 더 들어가고 뭐 해보세요. 고추장을 여러분들 넣는 건 어찌 보면 요리가 처음부터 다시라는 얘기가 맞거든요. 보통 이제 뭐 간이 안 맞거나 하면 뭐 간장 조금 아니면 소금 조금, 설탕 조금만 넣으면 되는데,
전 빨간 것만 사랑해요.
고추장을 넣는 거는 요리가 처음부터 다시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음.
이거 라면 스프 넣을까요?
어이, 뭐 그럴 수는 없죠. 그래도 해준 대로 먹어야죠. 어차피 먹는 건 저니까.
어, 이거 일단 끄고 계란말이에요. 이제 이거 좀 졸여놓을게요.
어, 이제 다 됐어요?
네.
계란말이에는 한 개도 뭐가 안, 안 들어가고, 이 계란만 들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아니, 어차피 닭도리탕 매운 거 잡아주려고 먹는 거라.
아, 매운 걸 잡아주기 때문에, 오, 야, 이거 맛있겠다, 여러분들. 오늘 수리수리 마수리, 음, 탈모 샴푸. 오, 요, 이건 무슨 기술이죠?
아니요, 기름이 저게 안 돼.
그럼 탈모 샴푸는 없어?
그거, 저는 그거 대해서 팁을 받는데, 오, 야, 이거 와 이럽니까? 와 이럽니까? 야, 오, 잠깐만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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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잠깐, 나오세요, 나오세요. 좀 나가세요. 이거 왜 납니까? 이거 왜 납니까? 물이 좀 있었는가 보네. 야, 이거 뭐 요리 멋지게 하시네. 전쟁 난 줄 알았다. 스물일곱 살 미녀, <clears throat> 미녀 주부, 줌마렐라 쿡방 스물일곱 살 미녀 주부, 어, 먹방. 지금 시작합니다. 오, 야.
진짜 거기
오, 오! 내 부엌이 아니다. 계속적으로, 어, 누나는 당연히 가능하죠. 어, 이렇게, 계란말이. 오, 오, 잘하신다! 오, 야. 추가 인센티브. 오! 야! 여러분들, 지금 계란말이에, 어, 탄내가. <laughs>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자,
어. 꺼, 꺼야겠다.
자, 줌마렐라 쿡방 요리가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요리의 뭐, 어, 먹방 포인트, 쿡방 포인트는 어떤 거일까요?
그냥 닭도리탕 맵게 하려고 했는데 맵기만 맵고, 여튼 그 주부들은 부엌이 다르면 요리 못한다는 점.
아, 맞아, 맞아, 맞아.
잘 먹겠습니다. 가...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자, 캡사이신은 세리만 넣었거든요, 여러분들. 음, 한번 먹어볼게요.
많이 넣었는데 맞죠 우리?
어, 맛있는데요?
어, 괜찮아졌어요 좀.
엄청 괜찮은데? 아니, 일반인이 먹으면 엄청 매울 정도인데, 아, 뒤에 맵구나. 어, 어, 그냥 떡도 넣고 감자도 크게 크게 넣어요. 음, 오, 음, 나는 매운 거 잘 먹는다니까.
매워요?
뭐랄까, 약간 처음에 좀 맛있는 맛으로 다가오지만 마지막에 됐나 매운 맛으로 쫙 입, 입안 가득이 엄청나게 뭐가 퍼지네요. 그래서 이럴 때는 계란말이를 한 개 먹어야죠. 어, 오, 대형 계란말이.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계란만 딱 들어갔어요. 음!
맛있죠?
야! 계란만 들어갔는데 어찌 짭지? 음, 아, 소금 많이 넣었어요.
<laughs> 많이 넣었.
야, 음, 야, 맛있다. 음, 음. 오, 하하, 이거 버려야 되나? <laughs> 음, 아유, 난감하구만. 음, 아, 맛있다. 안에 양념 싹 배있네. 음, 아, 맛있네.
오빠 맛있으면 원래 말 없다는데.
음, 아니야. 아, 요리를 뭐 배운 거야?
아니요?
그, 이제 결혼하고 나서 그때부터
아니요. 그 아빠, 아빠가 시켰어요.
아빠 시켰다고.
해보라고 어릴 때부터.
요리 해봐라고.
응.
어, 그걸 왜 시키셨지?
여자는 요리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어, 아빠 소주 한잔 먹고 싶은데 <laughs> 일부러 네 요리하게 만들어가 안주 먹으려고 그러신 건 아니겠지?
그럴 수 있어.
음, 음, 나 내 동생 줄게. 싸갖고 형이 밥, 밥 차려왔다 해갖고 엄청 좋아하겠다. 음, 됐다.
와, 상당히 부사지겠다. 어우.